꼭 이거 하나는 지켜주세요. 어떠한 논란이 생기고 어떠한 사고가 일어났을 때 그 즉시 아주 아주 신속하게 좌파 진영에서 그것들을 가지고 거짓 선동을 할 수 없게끔 조기 진화에 나서 달라는 거. 자, 윤석열 대통령의 기자회견이 끝난 후 뭐 우리 대부분 다 예상을 했던 것이지만 민주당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첫 술에 배부르길 바랬던 건지 아니면 그냥 뭐를 해도 불만이고 욕을 하고 싶은 건지 민주당은 현재 한민수 대변인을 앞세워서 윤석열 대통령의 기자회견을 아주 맹렬하게 비난하고 있는데요. 솔직히 정말 제삼자 입장에 서서 객관적으로 바라볼 때 아니 이 정도까지 다시 지랄을 한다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유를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언제까지 고집불통 대통령의 모습에 국민이 절망해야 되냐고. 아니 뭐가? 진심으로 묻습니다. 뭐가? 사월 십일 총선을 통해서 국정 기조를 바꾸라는 국민의 절박한 외침이 나온 이후의 기자회견인데 국민 누구도 공감할 수 없는 자화자찬으로 채워졌다. 국정 운영에 대한 반성은 찾을 수가 없었다. 뭐 이러거든요. 아니 그러면 내가 본 거는 뭐죠? 사과를 하고 유감이라 하고 국민의 목소리를 더 듣겠다라고 하고 이랬던 말들은 대체 뭐였던 겁니까? 칠십 퍼센트 가까운 국민들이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을 지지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윤석열 대통령은 모르고 있다라 말을 하던데, 자, 민주당이 이렇게 개거품을 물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거죠. 김건희 여사의 특검법과 채상병의 특검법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이유. 김건희 여사의 특검법 같은 경우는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 몇 년에 걸쳐 수사한 걸 다 해놓고 또 하자라는 것은 정치 공세에 불과하다라는 발언이 화가 난 포인트인가 봅니다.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무슨 불가침의 성역이니 뭐니 그래서 특검을 반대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던데, 자, 이런 민주당의 모습을 가만히 보고 있자면 얘네들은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이던 여당이던 뭐든 싫다라고 할 거고 뭐든 반대를 할 겁니다. 전부 잘못했다고 말을 할 거고 무조건 정부가 잘못이라고 말을 할 거예요. 얘네 말대로라면 지금 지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해야만 한다면 대통령은 윤석열이 아니라 지금 이재명이었었어야죠. 총선의 패배, 저의 국정운영 부족에 대한 국민의 평가라고까지 솔직히 얘기를 한 사람한테 민심의 회초리를 맞고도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 라고 말을 해버리면 뭐 이제 어떻게 하라는 얘기인지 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법과 절차에 맞지 않은 것들을 해달라고 우기고 떼쓰는 것은 오히려 민주당이라고 저는 되받아치고 싶어요. 채상병 사건도 이미 경찰과 공수처에서 수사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렇게 수사가 진행이 되게끔 법을 바꾼 게 민주당이고 군사법원법 바꾸고 공수처 설치했잖아. 민주당이 만든 그 절차 내에서 그대로 사건을 진행하고 있는 건데 지들이 원하는 답이 나오질 않는다라고 해서 지들이 벌려놨던 것들을 전부 다 내팽개치고 특검으로 무조건 간다? 뻔하죠 뭐. 사람 목숨을 정쟁의 소스로 쓰려는 개수작질.
저는 하나 불만인 게 민주당이 제발 좀 저 국민을 팔아먹는 저 멘트들, 예를 들어서 국민이 분노했다, 국민이 실망했다 이런 것들 마치 지들이 모든 국민을 대변하는 것 마냥 지껄이는 저게 참 마음에 안 듭니다. 총선에서 대패를 했지만 사십육 퍼센트가 넘는 국민들은 이번에 보수당을 찍었었어요. 그러면 절반 가까이 되는 국민들은 민주당과 이재명을 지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인데 마치 지들이 대한민국 국민의 백 퍼센트 의견을 전달한다라는 것 마냥 꼬라지 피우는 저거를 참 어찌해야 되나 짜증이 막 밀려옵니다. 근데 이런 민주당도 짜증이 나는데 여기 여지없이 등장하는 인물이 하나 있어요. 바로 유승민. 윤석열의 기자회견이 참 갑갑하고 중요한 질문에는 동문서답을 했다라며 또다시 잠잠하더만 또다시 이렇게 네 입을 털고 있습니다. 정말 이 유승민 유전자, 이 디엔에이 어디 안 가나 봐요. 그래 뭐 비판을 하는 거 좋다 이겁니다. 좋은데 아니 현 정권에 있어서 좋은 소리를 해준 것, 하물며 요 정도는 괜찮다 라는 소리를 했었던 그런 보도를 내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단 한 번도. 사람이 어떻게 이럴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민주당이 하는 소리를 지금 똑같이 재방송을 하고 있어요. 막 이럽니다. 민생, 경제도 새로운 정책 없이 지난 이 년간 해왔던 대로 그대로 하겠다라고 윤석열이 그랬답니다. 근데 그거 아닌 거, 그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 기자회견 통해서 다 보셨잖아요. 진심으로 반성하고 성찰할 생각이 지금 없다라고 마치 지가 윤석열이 된 것 마냥 자신있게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 지금 선동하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기자회견을 본인 주관대로 해석을 하고 윤석열은 이랬던 것이다, 윤석열은 지금 생각이 없다 라고 단정짓고 확신하고 입을 털고 있는 거라고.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나는 유승민을 볼 때마다 이런 생각이 가끔씩 들어요. 당연히 그럴 일은 없겠지만 행여나 유승민이 대통령이 되는 순간이 왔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과연 유승민 옆에서 유승민을 진정으로 보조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보수 진영에 있을까? 이 생각을 가끔씩 하는데 제가 장담컨대요. 유승민은 언제나 늘 다른 사람들에게 비판, 비난만 해왔기 때문에 본인이 높은 자리에 가도 본인도 누군가에게 똑같이 당할 확률이 저는 굉장히 많다라고 봐요. 여지없이 기자회견 끝나고 민주당 옌병 떨고 민주당 옌병 떨면 유승민이나 여타 찌끄레기들 또 난리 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바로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그렇게 불만이고 그렇게 비난만 하고 그렇게 비판만 날릴 거면 제발 좀 네가 해봐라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말만 하지 말고. 자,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기자회견을 개인적으로 주관적으로 한마디로 평가를 하자면 타오르는 불길 진화 작업 시작했다. 하지만 몇 번 더 불을 꺼야 되겠다 정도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답변이 오늘 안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같이 이런 자리를 앞으로 자주 만들겠다라고 했으니 이 말은 즉슨 국민과 소통하는 자리를 최대한 많이 만들겠다는 것과도 같은 얘기인데 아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꼭 이거 하나는 지켜주세요.
어떠한 논란이 생기고 어떠한 사고가 일어났을 때 그 즉시 아주 아주 신속하게 좌파 진영에서 그것들을 가지고 거짓 선동을 할 수 없게끔 조기 진화에 나서 달라는 것. 또한 국민께 자세한 내용을 설명을 드려야 국민들이 납득하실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면 곧바로 고민 없이 두말할 필요 없이 행동에 옮겨달라는 것. 이것만 해도 국민들이 저쪽 선동에 넘어가서 이렇게 혼란스러워하는 일은 굉장히 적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즉시 신속 바로 불길이 보이면 잡아주십시오. 부탁합니다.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